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예, 많이 덥죠? 예, 이렇게 더울수록 또 건강도 잘 챙기시고 또 믿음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굳건히 의롭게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로마서 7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아버지의 기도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좀 시간이 걸렸죠. 이거 제가 바로 로마서 6장 한 다음에 7장으로 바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좀 일이 있었고요. 일을 또 하면서 좀 미루게 되었습니다. 너무도 죄송하고, 그렇지만 한자 한자 로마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정말 진실되게 우리 친구분들, 우리 어린아이들 또 엄마 아빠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마음에 급하게 서두르고 그러진 않습니다. 급할 이유도 없고요. 진짜 우리가 급해야 될 거는 우리 마음속에 진실된 마음, 회개하는 마음이죠. 우리가 그런 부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모르는 무엇인가가 있겠죠. 지금의 이 코로나 사태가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 이렇게 깊게 이렇게 파고들면 분명히 무엇인가가 잘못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부분을 찾아낼 수가 없죠. 그러나 믿음으로 이렇게 본다면 아버지의 뜻이 있다는 거를 보면 분명히 이 모든 것의 그 원죄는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기후 변화도 그렇죠. 또 지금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어려움을 정말 참 극복하고 좀 우리가 인내하고 또 참고 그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기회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이 상황을. 아버지께서 또 예수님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다는 이런 신호 같아요. 이러한 신호를 우리가 딱 지혜롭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또 아버지의 사랑을 교만하게 받아들이고 또 오만하게 받아들여서 또 이 위기를 넘긴다면 더 큰 재앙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우리가 안 그래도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도 지금 백신도 나오고 치료제도 나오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또 전파성이 강한 델타 바이러스가 또 양성이 돼서 또 세계를 어지럽게 만들고 있죠. 이 상황으로 본다면 우리가 눈앞에 있는 백신이나 치료제로만은 백신이나 치료제 갖고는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그러면은 무엇으로 해결할 수 있냐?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원죄, 이 죄를 진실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께 회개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봅니다. 저는 분명히 그렇게 보고 있어요. 내가 잘나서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뭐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순수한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서 또 어린 양으로서 많은 어머니들에게 또 아버지에게 우리 친구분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우리 잘못 때문에 기후변화나 이런 지금의 이런 바이러스 또 전쟁 이런 사태는 다 우리 몫입니다. 우리가 잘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정말 우리가 헤쳐나가야 될 무엇인가를 찾는다면 지금부터라도 진실된 회개를 먼저 해야 하고 그 다음 차근차근히 백신도 좋고 치료제도 좋고 모든 것을 빌어서라도 아버지의 뜻에 맡기고 우리가 옛 순수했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다 버리고 돌아가느냐? 그러면 좋죠. 근데 그럴 수 있을까요? 없어요. 또 우리가 순수한 마음에 다 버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믿음 속에서 그렇게 산다면 아버지께서 분명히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분명 사람은, 인간은 또 약한 그 누군가를 괴롭히고 뺏고 죄악을 저지릅니다. 어쩌면 다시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해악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이 있을 때까지 서로가 강해지고 방어하고 지혜롭게 의롭게 버티고 나가고 질서를 만들고 원칙을 만들고 그렇게 서서히 준비해 나가면 이룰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 안에 분명 말해줄 것은 진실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이걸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말이 길었습니다. 자, 7장 율법에서 벗어남. 1절 형제들아, 내가 법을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법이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를 지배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자기 남편이 살아있을 때의 법에 의해 그에게 매여 있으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녀가 자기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런즉 만일 그녀가 자기 남편이 살아있을 때 다른 남자와 결혼하면 간부라 불릴 터이니 그녀의 남편이 죽으면 그녀가 그 법에서 해방되나니 그러므로 그녀가 다른 남자와 결혼할지라도 간부가 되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 몸 안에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게 되었나니 이것은 너희가 다른 분 곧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신 분과 결혼하게 하려 함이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다. 그렇죠. 우리가 율법이란 것에 매여 있는 시간은 살아있는 동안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율법에 매여 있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가 남편 있는 여인, 또 여인의 남편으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또 이런저런 안 좋은 일들로 해가지고 그 여인이 뭐 또 다른 남자의 뜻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것에는 더 이상 의지할 필요가 없죠. 그건 율법에, 또 우리나라 법에도 그런 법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또 간통죄가 폐지되고 또 그러한 상황이 오히려 여자 쪽에서 많이 일어난다는 사실 또한 부인할 수 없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TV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저도 놀랐어요. 오히려 남자보다 여자로 인한 그런 이혼율이 많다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든 그러한 법에서 우리가 매어질 것이 아니라 진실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맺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참 말로 표현을, 우리가 사실 이 죄악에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고 또 모른다 해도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건 대충 아실 거예요. 일단 예수님을 아무리 모른다고 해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라는 거는 알고 있죠. 그 상황에서 그럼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우리 믿음 있는 분들은, 어린 양들은 다 알고 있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죄값을 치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과 믿음 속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사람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까? 그냥 그것으로 끝나요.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한 분들이 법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죠. 율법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참 안타깝죠. 그런 분들의 마음속에는 난 그냥 이 세상에 싫어. 천년만년 살기도 싫어. 그냥 난 나대로 살고 그냥 죽을래. 참 어찌 보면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러한 분들, 우리 어린 양들의 이런 마음을 너무도 슬퍼하실 거예요. 참 마음 아픈 일이죠. 너무 아빠의 마음을 모르는, 아니야 얘야, 그렇게 살면 안 돼. 너는 나랑 영원히 살아야 돼. 내가 너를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 널 너무도 사랑해 줄 수 있어. 그런데 너는 너의 아빠를 너무 몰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지 너무 몰라. 이런 거예요. 이런 부분이에요. 참으로 안타깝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도 내가 여러분, 우리 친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믿음을 그냥 지나치는 그냥 인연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를 영원히 사랑해 주실 분이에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사랑이 그럼 어떤 사랑일까? 돈 많은 거, 부자 되는 거, 힘 센 거, 권력 가진 거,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 전 그런 건 아니라고 봐요. 제가 많이 생각은 해봤죠. 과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주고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어떠한 방법이고 어떠한 삶을 살까? 천년만년. 저도 잘 알 수 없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순수한 사랑, 순수한 행복, 있는 그대로의 사랑과 있는 그대로의 행복일 것 같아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저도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려고 노력했지만 공부는 좀 안 됐어요. 공부는 좀. 근데 운동을 참 좋아해요. 힘 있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나도 강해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죠. 그래서 내 맘대로 하려는, 내 뜻대로 하려던 그러한 생각도 있고 지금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많이 고치려고 하고 자제하려 하죠. 왜? 그럼 약한 자들은 누군가요? 힘 있는 자들에게 억압받고, 참 고통받고, 다행히 힘 있는 자가 의로운 자라면 그나마 좀 낫겠지요. 그러나 아무리 힘 있는 자 밑에 있다 한들, 의롭다 한들 그 약자들의 마음은 끝없이 끝없이 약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부분은 그런 어린 양, 말 그대로 어린 양, 아무 힘없는 어린 양, 그런 어린 양과 같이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해요. 내 뜻대로 무지막지하게 영원히 산다는 것은 어쩌면 교만하고 오만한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영원히 우리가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산다는 것을 한번 내 뜻이 아니라도 각자의 몫에서 어린 친구분들의 마음속에서나 우리 엄마 아빠들 또 형제분들에게 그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어떠한 영원한 삶이 일까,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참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이 된다는 것은 너무도 축복받은 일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를 붙들던 것 안에서 죽었으므로 이제 우리가 율법에서 구출되었나니 이것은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 안에서 섬기고 글자의 낡은 것 안에서 섬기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쵸? 우리는 이제 율법 안에서의 그런 것은 버리고 영적인 부분에서 살아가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통하지 않고서는 내 죄를 알지 못하였느니 율법이 너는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욕을 알지 못하였을 것이니라. 그렇죠. 우리가 물론 영적인 부분의 그런 삶도 있지만은 그러기 전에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지금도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몰라요. 근데 율법으로 하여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무엇이 나쁜지. 마치 엄마 아빠가 우리 어린 아들, 딸들에게 너 그러지 마. 무엇이 잘못됐어. 무엇이 좋은 거고 무엇이 나쁘다는 것을 알려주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학생들에게, 응? 또 많은, 응? 정치 지도자들이 우리 국민에게 의로운 것을, 올바른 것을 알려주는 그러한 시스템이 다 있죠. 율법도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참 안타깝죠. 제가 말한 부분에서 엄마, 아빠, 학교 선생님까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이 정치 권력에 있어서, 지금의 우리나라 정치 권력에 있어 가지고, 물론 이런 말은 제가 참 조심하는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은 잘 안 되고 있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어쩌면 우리 국민들이 너무 잘하고 있다, 지혜롭게. 그래서 저는 굉장히 우리 국민들, 그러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이 너무 잘하고 있다는 거죠. 믿음이 있거나 없건 간에 뭔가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사회에서 의로움을 찾아 나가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국민 안에서. 근데 그 부분을 정치하는 이들이 따라가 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러한 부분이 참 안타깝죠. 네, 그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어떻든 의로운 우리 지혜로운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다. 이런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이제 그렇고요. 그러나 죄가 명령을 통해 기회를 타서 내 안에 온갖 종류의 욕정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었기 때문이라. 전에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내가 살아 있었으나 명령이 오매 죄가 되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하려고 정하신 명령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인 줄 내가 알았나니 죄가 명령을 통해 기회를 타서 나를 속이고 그것을 나를 죽였느니라. 그렇죠. 이 죄 때문에, 결국 죄 때문에 이렇게 죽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죠. 우리가 죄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 죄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를 많이 죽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들이 가르침도 있지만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알기에 그 죄로 인해서 또 우리가 죽는다는 거, 그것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즉 율법도 거룩하고 명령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도다. 자, 여기서 나왔어요. 그런즉 율법도 거룩하고 명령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도다. 이거 율법에도 이런 것이 있는데 대한민국 법도 질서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걸 따르면 돼요. 그러나 이런 것을 편법으로 참 정치적으로나 뭐 검찰의 힘이나 또 변호사 힘으로 또 판사 힘으로 이게 조금 뭐라 그럴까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되는 이런 참 안타까운 현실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그거는 영화를 통해서도 우리가 많이 접했었죠. 그런 부분에서 참 안타깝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율법이나 이런 거룩하고 명령, 율법의 거룩함이나 이런 명령, 또 의롭고 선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는 거. 그냥 기초적으로 그런 율법을 통해서는 그런 것들이 의롭고 선하다는 기본적인 틀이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악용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이때가 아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은 그렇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는 이런 그 율법이란 그 자체가 거룩하고 명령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런 걸 악용하고 있다는 거죠. 잘못돼 가고 있는 거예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러면 선한 그것이 내게 사망에 이루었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을 통해 내 안에서 사망을 이루었나니 이것은 죄가 명령을 통해 넘치도록 죄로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알거니와 율법은 영적이나 나는 육신적이어서 죄 아래 팔렸도다. 그렇죠. 육신적인 건 죄 안에 팔렸습니다. 율법은 영적이나 나는 육신적으로 죄 아래 팔렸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인정하지 아니하고 아노니 이는 내가 원하는 것 즉 이것은 내가 행하지 아니하고 내가 미워하는 것 즉 그것을 내가 행하기 때문이라. 그런즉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내가 행함 율법이 선하다는 사실에 대해 내가 율법에 동의하노니 그런즉 이제 그것을 행하는 자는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거하는 죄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저도 이렇게 여러분에게 무작정 이렇게 예수님 말씀을 전하면서 사도 바울이 통해서 이렇게 예수님 말씀 전하면서도 어려워요. 어려워. 그러나 율법을 통해서 몸이 죄가 돼서 사망에 이르는 것은 우리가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는 예수님의 영으로 함께해야 된다는 겁니다. 쉽게 알면 돼요. 너무 어렵게 해석하지 마세요. 그 율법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내가 동의하는 것은 인정한다는 거잖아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 안에서 행하는 것은 그저 사망에 이르는 것 뿐이에요. 그것으로 끝나요. 그러니까 너무 매이지 마세요. 그러나 그 율법이 지금처럼 이런 법안의 그 부조리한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율법이 분명히 거룩하고 명령도 거룩하다고 분명히 의롭고 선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절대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동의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즉 이제 그것을 행하는 자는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거하는 죄니라. 예, 말씀하셨죠. 말씀한 부분 같은 거예요. 내 안에 곧 내 육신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내가 아노니 원함은 내가 있으나 선한 그것을 어떻게 행할지는 내가 찾지 못하노라. 율법도 있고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의로운지는 알지만 행하는데 결국 실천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에 우리는 어려워하는 거죠. 믿음도 같아요. 믿음도 실천하면 되는데 어렵다는 거죠. 왜? 의로움을 따르니까. 내가 반칙도 해야 되고 잘 살고 싶고 힘세고 또 뭐 나쁜 짓도 하고 그래서 좀 이런 권위적이고 멋지고 응? 그래야 되는데 따라야 되니까. 그래서 믿음을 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거룩한 것을 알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는 내가 원하는 선은 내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원치 아니하는 악을 곧 그것을 내가 행하기 때문이다. 반대로 정해져 있으나 선은 내가 행하지 아니하고도 도리어 내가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해준 그 부분입니다. 어렵다는 거죠. 믿음을 행하기에. 그러니까 죄악을 저지르고 마는 거예요. 죄악은 저지르기 쉬워요. 특히 힘있고 지혜롭고 현명하고 똑똑한 자들이 의롭지 못한 경우, 믿음이 있지 않은 경우는 악을 저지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의로운 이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지탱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런즉 내가 한 법을 발견하노니 곧 내가 성을 행하기 원할 때 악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이로다. 같이 있어요. 이상하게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선을 행하느냐 악을 행하느냐는 우리가 결정해야 돼요. 우리의 몫이에요.
내 지체들 안에서 다른 법이 내가 생각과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안에 있는 죄의 법에서 법의 궤로 나를 사로잡아 가는 것을 내가 보는도다. 오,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다. 그렇죠. 죄악을 행하는 사람은 비참한 사람이에요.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런즉 이와 같이 내 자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되 육신으로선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렇죠. 여기서 다 말씀해 주십니다. 율법도 영적인 아버지의 만남도 결국 행함에 있어서 다 육신에 따른 죄악이에요. 이걸 이겨내고 극복해야 돼요. 우리 육신이 죄악을 섬기느냐, 우리 육신이 선을 따르느냐, 이거는 우리의 몫입니다. 자, 여러분 간절히 바라건대 의로우니 영적인 사람, 육을 버리고 영적인 우리 친구들, 의로운 친구들, 착한 친구들, 선한 친구들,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겪고 있는 이 모든 것이 결국 육적인 죄로 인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저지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자연재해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모든 상황이 기후변화도 그렇고 모든